어, 표를 만들고요. 표 안에 숫자들을 가지고 계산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표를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일단 지금 쭉 윤곽을 잠깐 풀어줄게요. 그러면 커서가 위로 올라가죠. 자, 여기에서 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줄은 한 일곱 줄, 다섯 줄 정도 할까요? 칸은 여섯 칸 만들기. 네, 그 다음에 음, 숫자는 똑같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임의대로 해주세요. 임의의 숫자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지금부터 여기 합계 평균 구하는 방법 일단 세 가지로 알아보겠습니다. 어, 그 전에 좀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문자인 경우에는 가운데 정렬이 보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일단 선택을 하시는데 여기에 또 종류가, 아, 또 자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셀이 연결되어 있을 때는 드래그를 하시면 되지만 셀이 떨어져 있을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르고 원하는 만큼 연결되어 있을 때는 드래그, 떨어져 있을 때는 코, 어, 콕콕콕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 그리고 숫자는요, 이렇게 숫자가 들어갈 부분까지 갖다 놓고 오른쪽 정렬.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이제 이천십 버전부터는요, 여기에 콤마를 지정하는 것이 생겼어요. 여기 보시면 표 편집 보이시죠? 천 단위 구분 쉼표 자리점 넣기 이렇게 나타나고요. 다시 한번 들어가셔서 빼기 하시면은, 예, 원래대로 콤마가 사라지게 됩니다. 일단 자리점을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자료를 만들었으면은 합계를 구해야 되겠죠? 합계 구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블럭을 잡아서 지정을 해주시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 방법이 좋은 거는요, 요 셀 하나하나에 지정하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다 선택이 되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일단 한번 해볼게요. 자, 합계가 들어갈 위치까지 블럭을 잡아주시고요. 오른쪽, 쉬운 방법은 오른쪽이죠. 그 다음에 블럭 계산식 블럭 합계. 그럼 자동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번에는 평균을 구해볼게요. 블럭 잡고 오른쪽, 그 다음에 블럭 계산식 블럭 평균. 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표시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어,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의 내용은 일단 지워보겠습니다. 지울 때는 블럭을 잡고 키보드에 delete 하시면 지워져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블럭이 아니라 하나의 셀에 한 번씩 한 번씩 지정하시는 건데요. 먼저 커서 갖다 놓고 오른쪽. 자, 블럭 계산식 바로 밑에 보시면 쉬운 계산식이 보이죠? 여기에 가로 합계. 네, 또 콕 찍고 오른쪽. 그 다음에 블럭 계산식 밑에 쉬운 계산식 가로 합계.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블럭보다는 많이 불편하죠? 네. 자, 그래서 시험 문제도 블럭만 나옵니다. 자, 일단 평균 구해볼까요? 다시 오른쪽 쉬운 계산식 가로 평균. 또 여기도 콕 찍고 오른쪽, 또 쉬운 계산식 가로 평균. 네. 만약 여기다 놓고 만약 이 밑에 하나 있었다 가정하면 여기는 세로가 되겠죠. 세로, 세로. 이 부분은 지금 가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지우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방법을 찾아볼게요. 자, 세 번째 방법. 세 번째 방법은요. 어, 여기 위치를 찾아주는 건데요. 일단 여기 이걸 칸이라고 하죠. 여기는 A 칸, B, C, D 이렇게 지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일, 이, 삼. 네, 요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여기 값을 구하겠다 그러면 여기 위치가 어떻게 돼요? 비 투가 되죠. 비 투 더하기 씨 투 더하기 디 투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커서 갖다 놓고 오른쪽 여기에 보시면은 마지막에 계산식 표시가 되죠. 직접 일단 하나씩 하셔도 돼요. 여기 는에다가 놓고요. 비 투 더하기 씨투 더하기 디투. 네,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에고머니나. <laughs> 자, 다시 오른쪽 계산식. 아, 잠깐만. 꼭 함수를 써야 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해볼까요? 함수 없이 해볼까요? 씨투 더하기 디투 확인. 네, 되죠? <laughs> 자, 그러면 평균도 한번 해볼까요? 오른쪽 계산식. 자, 여기에다가 평균은 어떻게 돼요? 세 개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삼을 해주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우선순위를 필요로 할 때는 괄호를 열어주세요. 괄호 열어주시고 비투 플러스 씨투 플러스 디투 괄호 닫고 나누기 삼. 네, 이렇게 해주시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이 직접 하나씩 하나씩 더하거나 나누기나 이걸 우리가 흔히 가감승제라고 하는데 이렇게 쓰셔도 되지만요. 만약 어, 무슨 이제 수학 시험, 아, 시험이다 그러면 국영수 해가지고 과목수가 가령 열 개가 된다. 그럼 그걸 일일이 하나씩 다 더하려면 순서를 잊어버릴 수도 있고 좀 복잡해지죠. 이럴 경우에는 함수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함수는 미리 만들어져 있는 거잖아요. 자, 오른쪽 계산식. 자, 이 상태에서 밑에 보시면 함수가 나와요. 자, 여기에서 sum 더하겠다는 얘기죠. 그런 다음에 비투. 자, 그리고요. 비투, 씨투, 디투가 이렇게 서로 연결이 되어 있죠. 그럴 때는 콜론, 콜론, 디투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확인. 자, 이번에 평균 다시 구해볼게요. 오른쪽 계산식. 자, 여기에서 average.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비투 붙어 있으니까 눌러주시고 디투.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자릿수가 엄청나니까 <laughs> 뒤로 밀린 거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일, 사분기하고 삼, 사분기만 더하고 싶다. 이럴 경우가 있겠죠. 이럴 때는 떨어져 있는 위치가 되니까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볼까? 한번 해볼게요. sum. 자, 이렇게 떨어져 있는 위치일 때는요. 비투 콤마를 지정하시면 됩니다. 콤마 디투. 확인. 네. 또 평균 구해볼게요. 계산식. 자, average. 그 다음에 비투, 콤마 디투. 자, 그리고 아까 여기 보시면 소수점 자릿수가 길게 나오잖아요. 이럴 때는 여기를 눌러보세요. 눌러서 정수로 표현하실 수도 있고요. 소수점 한 자리, 두 자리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정수로 표현을 하고 싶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시험에서는요. 이거 체크 안 하시, 안 하셔야 합니다. 거기는 기본적으로 소수점 이하 두 자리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건드리지 마세요. 그냥 평균 들어가셔서 확인만 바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여기서는 정수형 확인. 네, 이렇게 하시게 되면 소수점 자릿수나 또는 정수형으로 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 다시 한번 복습해 보세요. 자, 그러면 일단은 표는 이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을 넘어가도록 해볼게요. 자, 새 종이를 좀 꺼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글자에 관련된 자료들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명령들을. 자, 먼저 다음과 같이 적어주세요. 자, 이렇게 적으셨나요? 엔터 하신 다음에 얘를 좀 선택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콕 찍은 다음에 컨트롤 C 하셔도 되죠? 음, 컨트롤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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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자, 이렇게 몇 개를 만들어 놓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지금부터 글자의 모양, 글자의 뭐 크기, 색 이런 것들 지정을 할 건데요. 어, 일단 이 글자체가 어떠한 글자체인지 알아보고 싶다 그럴 때는 커서를 원하는 곳에 갖다 놓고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 이것이 현재의 글자체, 글자 크기, 그 다음에 글자 색, 네, 이런 것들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으시면 현재 검정색이죠. 네, 이런 것들 선택되어 있고 여기는 왼쪽 정렬, 뭐 오른쪽 정렬 이렇게 정렬 부분이 나와 있는데 네 개 중에 첫 번째가 선택이 되어 있죠. 양쪽 정렬, 왼쪽과 오른쪽 끝을 맞춰준다는 얘기인데요. 요거는 조금 이따가 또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으면은 자, 지금부터 두 번째 거부터 해볼게요. 두 번째 선택할 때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자, 오른쪽 향하는 화살표가 보이시죠? 콕 찍으시면 한 줄이 선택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직접 이렇게 선택을 하셔도 되지만 조금 더 다양하게 선택을 하고 싶을 때는요. 오른쪽 글자 모양 여기로 들어갑니다. 자, 현재 기준 크기가 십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일단 저는 십오로 해볼게요. 좀 크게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글꼴, 요게 바꾸는 거죠. 자, 요렇게 눌러서 원하는 거 선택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직접 글씨를 쓰셔도 됩니다. 쓰시고 엔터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네, 여길 잠깐 보세요. 어, 네, 글자 색이 보이시죠? 네, 눌러서 일단 어, 아래 한글 시험에서는요. 한 흰색 외 나머지 색은 무조건 오피스로 하셔야 되고요. 어, 흰색이 있을 경우에는 그냥 하셔도 되고 만약 흰색이 안 보인다 그러면은 그때는 기본을 하셔서 흰색을 찾으시면 돼요.
어, 시험은 오피스입니다. 요거 선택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글씨색을 빨강으로 해볼게요. 네. 그 다음에 배경색을 한번 넣어볼까요? 자, 배경색은 노란색으로 해볼게요. 네. 설정. 네, 빈 공간에 클릭. 자, 요게 바로 글자색과 배경색입니다. 자, 요번에는요, 음, 얘를 네 번째 거 선택을 해볼게요. 들어가셔서 오른쪽 글자 모양. 자, 여기 보시면 이런 것들은 한 번씩 눌러보시면 크게 뭐, 예, 차이가 안 나서 구분하기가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자, 요번에는요, 여기 보시면은 장평이라는 거 있죠. 장평이 뭘까? 장평은 엑스, 와이의 어, 비율입니다. 자, 그럼 일단은 얘를 제일 큰 이백을 줘볼게요. 이백은요, 가로의 너비가 두 배로 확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여기는 오십으로 해볼게요. 글자 모양. 자, 장평 오십. 네, 그러면 이렇게 원래 있던 글자의 가로가 반으로 줄어든 거죠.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원래대로 조정을 해볼게요. 이럴 때는 하나씩 들어가서 원래대로 바꾸시는 것보다는 한꺼번에 명령을 줘서 지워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전체를 선택할 때는 이 부분에서, 어, 세 번 따다당 예, 눌러주시고 바탕글이라고 있죠. 여기에서 바탕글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다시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자간이 뭐냐? 일단 가장 큰 오십을 들어가 볼게요. 자, 어떻게 돼 있어요? 글자와 글자 사이에 공간이 늘어나는 겁니다. 이번에 얘는요, 가장 좁은 마이너스 오십을 줘볼게요. 빼기 오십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해되시겠죠? 자, 그럼 이제 이번에는요, 음, 저는 좀 화면을 좀 크게 해보겠습니다. 네, 자, 여기에서 요 글자를, 자, 오른쪽 글자 모양. 자, 여기를 보세요. 위첨자, 아래첨자가 있는데요. 위첨자, 아래첨자는 원래 크기의 사분의 일 크기라고 합니다. 일단 위첨자 눌러보겠습니다. 글씨가 위로 가죠. 자, 이번에는 아래첨자를 해볼게요. 네, 이렇게. 그러면 이건 어떨 때 쓰는 거냐? 자, 여러분들 어, 화학식이나 또는 음, 여러분들 뭐 피타고라스 정리 이런 거 한 번씩은 들어보셨잖아요. 자, 그러면 에이치 투 오, 네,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z제곱. 네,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부분은 아래 첨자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오른쪽 글자 모양 아래 첨자. 네.
또 이 부분은 위첨자로 들어가야겠죠? 글자 모양, 위첨자 설정. 또 오른쪽 글자 모양, 위첨자 설정. 네, 글자 모양, 위첨자 설정. 자, 이거 이렇게 하셔도 되지만은 이제 여러분들이 어, 시험을 준비를 하게 되면 수식이라는 걸 배웁니다. 수식을 이용하시게 되면은 좀 더 다양한 공식, 수학의 공식들을 그대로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식하실 때 한 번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이런 기능이 있다 정도 기억하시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요번에는 음, 자, 다시 원래대로 해볼까요? 따다당 세 번. 그 다음에 요 부분 들어가셔서 바탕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자, 요번에 이제 요 부분을 자, 다시 오른쪽 글자 모양. 자, 이제 대체적으로 이런 것들은 다 하실 수 있겠죠. 확장이라는 거 한번 들어가 볼게요. 확장. 현재 그림자가 없네요. 비연속 설정. 자, 보이시죠? 요번에 요 부분은 자, 오른쪽 글자 모양 확장 연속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의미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요번에는 여기에서 글자 모양. 자, 밑줄은요, 음, 다 아시겠지만, 자, 밑줄에, 밑줄 아래쪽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시면 밑줄의 종류도 바꾸실 수가 있답니다. 네. 물론 색도 조정이 가능하겠죠. 설정. 그러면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고요. 자, 이번에는 이 부분을 좀 강조를 하기 위해서요. 여기에 보시면은 강조점이라고 있죠. 네, 강조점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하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기타 외곽선, 또 요거는 뭘까요? 요것도 한번 해볼까요? 설정. 네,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요번에는 어, 이런. 자, 테두리 배경. 자, 요거 한번 해볼까요? 테두리 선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눌러주고 색도 집어넣어 볼까요? 네, 원하는 적당한 색으로. 네. 자, 이게 위에는 안 보이는 거는요, 여기를 공간을 좀 띄워주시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전체 다 지워라. 그러니까 기본값을 돌려라. 따다다다당. 네, 그 다음에 바탕글. 예, 이렇게 해주시면 원래대로 들어가요. 하실 수 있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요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예를 들어 요 부분을 이제 여러분이 원하는 형태로 일단 바꿔보세요. 지금까지 배운 거 총동원해서 자, 글자 모양도 바꾸시고 여러분이 원하시는 형태대로 네, 그 다음에 글자의 크기도 좀 바꿔보고 글자 색도 좀 바꿔볼까요? 그 다음에 연속으로 한번 해보죠. 테두리까지 한번 넣어볼까요? 자, 예를 들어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에구머니나. 자, 그러면 어, 보니까 요 글자체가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다른 것도 이런 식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은 굉장히 복잡하죠. 표 들어가서, 아니 아니 표가 아니라 글자 들어가서 테두리도 만들 수고 만들어야 되고 그림자도 넣고, 그럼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잖아요. 이럴 경우에 요 만들어진 서식을 그대로 이용을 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 원하는 곳에 갖다 놓으시고요. 위에 보시면 모양 복사가 있어요. 요거 누르시고, 자, 현재 글자의 모양만 일단 해보겠습니다. 복사 하신 다음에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부분에 갖다 놓으세요. 그리고 블럭을 잡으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모양 복사 이렇게. 처음에 할 때는 블럭을 잡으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부터는 적용을 시켜야 되잖아요. 여기에다 적용시키겠다. 이렇게 하실 때는 블럭을 잡으셔야 돼요. 블럭 잡고 모양 복사. 그러면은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만큼 얼마든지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따다당 세 번 눌러서 바탕 끝. 네, 자, 다시 해봅니다. 원하는 만큼 들어가서 글자 모양. 자, 여러분 바꾸고 싶은 대로 바꾸세요. 자, 그럼 이제 이렇게 글자 바뀌었습니다. 자, 여기 수원이라는 글자를 이렇게 바꿔볼게요. 그러면은 이제 요거 이제 바꾸고자 하는, 아니, 그러니까 이런 글자로 바꾸겠다. 그, 어, 글자 있잖아요. 난 이 글자가 좋다. 그럼 거기에다가 일단 커서를 갖다 놓으세요. 갖다 놓으시고 모양 복사. 그 다음에 이 글자의 모양을 그대로 복사하겠다. 복사. 자, 그 다음에 이제 바꾸고자 하는 부분이 있죠. 나는 이 글자를 아까 그 글자를 바꾸겠다. 그럴 때는 일단 블럭을 잡으셔야 돼요. 블럭 잡고 모양 복사. 네, 또 이렇게 잡고 모양 복사.
또 불러잡고 모양 복사. 네, 하실 수 있겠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음, 좀 이따 또 뵙도록 할게요.